Pop up, guess who, bitch? Pop up, guess who, bitch? Pop up, guess who, bitch? Ding dong!
오라랄리야 오라랄리야 마. 음, 음. 올라. 어, 어, 이야, 노마 노마골드 추. 엄마 나 성공했어. 지금 분당 와서 랩하고 있어. 엄마 나 성공했어. 지금 대중이랑 같이 작업하고 있어. 파리바게뜨 롤케이크 만 이천 원, 에스케이티텔레콤은 할인받아서 육천 원. 정확한 건 몰라. 영수증은 버려주세요. 편의점을 갔어. 비타오백 아저씨, 비타오백 한 박스만 주세요. 그거 있잖아요, 병문안 갈 때 사는 거. 아저씨, 아, 한 박스 줄까? 오케이 콜 아저씨. 근데 핸드폰 좀 그만하면 안 될까? 내가 비타오백 살라고 개봉동에서 현대 아파트 일 차에서 구미동까지 왔는데 아저씨는 그렇게 캔디크러쉬 팡팡팡 방대 방대야 들어봐, 한번 들어봐. 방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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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대야 들어봐. 엄마 나 성공했다니까. 엄마 나 성공했다고. 지금 작업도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엄마 내가 이 노래를 들려줄 때까지 정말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어머니. 아버지도 사랑해요. 둘 다 사랑해. 내 여자친구 그리고 캐나다에 있는 멍멍이 추바까지 모두 사랑해. One love. 안 끝났다 새끼들아. 지금 들어간다. 너네가 날 그렇게 생각했다면 오산 오산 수원 화정병정 안양 그리고 소요산까지 들리는 내 목소리 새끼들아. 근데 나는 구호선 출신 가양동 출신이다. 내가 fake라고 하는 애들은 그래도 난 한 말이 없지. 왜냐면 나는 서울 살았고 인천 살았고 안양 살다가 지금은 밴쿠버 Westside. What it does, what it do. Vancouver six oh four seven seven eight six eight one one six eight zero my phone number.
나를 찾으려면 태평양을 건너서 와봐. 내가 지금 밴쿠버에서 여기 올 때 상하이에서 경유를 했으니까 지금 도합 여섯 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걱정하지 마. 직항은 아홉 시간이야. 돈 없으면 진짜 직항 타지 마. 돈 없으면 직항 타면 안 되는 거야. 차라리 그 돈으로 면세점에 가서 뭘 사. 그게 니네 부모님의 효도하는 거야. 부모님, 아, 집에다가 대준이 줄 선물 까먹고 놓고 왔다. 방금 생각났어. 제기랄. 그래도 걱정 마. 나는 다시 올 거니까 I'll be back.